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비에스 이천이십오 수능 특강 오 강 이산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 실력 완성 일 번 문제 같이 한번 재밌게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산 확률 변수 x가 일부터 이엔까지의 자연수라고 합니다. 확률 질량 함수, 즉 확률 질량 함수는 확률 변수의 확률을 말하죠. 그러니까 어떤 상수 x가 k일 때 확률이라는 것은 c를 곱하고 마이너스 일에 k 플러스 일 승을 하고 더하기 k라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 평균이 x 확률 변수 x의 평균이 오분의 사십팔일 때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산 확률 변수가 있고요. 확률 질량 함수가 있을 때 평균이 나와 있으면 우리는 평균이라는 것은 확률 변수의 확률을 곱하면 그걸 다 더하면 평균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식이 하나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미지수 c가 있기 때문에 이 c의 값을 구하고 n의 값을 구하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x라는 식을 이용해서 이거는 변수의 확률 곱해 더하기인데 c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c의 값은 어, 확률 변수의 확률의 모든 합은 일이라는 걸 이용해서 c와 n을 이해해주면 되겠는데요. 이 문제에서 조금 특이한 것은 x가 k일 때 확률이라는 것이 마이너스 일의 k, k라는 숫자에다가 마이너스 일의 k 플러스 일 승을 더하고 다시 거기에다 c를 곱한 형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이너스 일의 k 플러스 일 승이라는 것은 우리가 식으로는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별거 아닌 것이 k에 일이 들어가면 플러스가 되고 이가 들어가면 마이너스가 되고 삼이 들어가면 플러스, 사가 되면 마이너스가 되는 걸 알 수 있듯이 홀수일 때는 하나 더해지고 짝수일 때는 하나 적어진다는 그런 규칙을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런 이해를 가지고서 이제 우리가 확률 분포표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확률 분포표를 이렇게 만들면 확률 변수가 이렇게 있고요. 확률이 이렇게 있겠습니다. 일이 있겠고요. 이가 있겠고 삼이 있겠고 사가 있겠고 쭉 가서 마지막에 E, n이 있겠고, 규칙을 보기 위해서 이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때 k가 일일 때 확률이라는 것은 일에다가 하나가 더해진 거겠죠. 왜냐하면 홀수일 때 하나 더해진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 씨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일 때는 그 k에다가 하나가 적어진 c가 되겠습니다. 일 씨가 되겠죠. 그 다음에 삼일 때는 하나가 많아진 c, 사 씨가 되겠습니다. 사일 때는 하나가 적어진 c, 오 씨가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 요 홀수니까 하나가 많아진 c, 이 엔 씨가 되겠고요. 짝수일 때는 하나가 적어진 c 곱하기 c 이렇게 나타나겠습니다. 첫 번째에서 p가 나왔으니까 p의 모든 합을 구하면 일이 된다는 식을 이용해서 하나의 식을 도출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식에서 p를 모두 다 더하면 이 씨, 일 씨, 사 씨, 삼 씨, 이 엔 씨, 이 엔 마이너스 일 씨라서 실제로 저걸 순서로 바꿔보면 일 씨 더하기 이 씨 더하기 삼 씨 더하기 쭉 해서 이 엔 마이너스 일 씨 더하기 이 엔 씨임을 알 수 있고요. C로 묶어버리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해서 이엔까지 합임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는 공식을 이용해도 되고 등차 수열임을 이용해서 짝을 지은 다음에 총항과 끝항 그 항수가 이엔개에서 엔개로 줄어버린다고 생각하면 C에다가 이엔 더하기 일을 짝꿍을 지어주고 걔가 항수가 엔개가 있게 되겠고요. 항수가 이엔개에서 엔개가 있게 되고, 그래서 요것이 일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C라는 상수가 n에 관한 식으로 이엔 플러스 일에 n을 앞에 쓰겠습니다. 분의 일, 이런 C에 관한 식을 하나 도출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 x 평균 변수의 확률 곱해 더하는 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어, 차근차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변수의 확률 곱해서 더하는 계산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의 x는 변수의 확률 곱해 더하기인데, 첫 번째로 해보면 일 곱하기 이 씨가 되겠고, 여기도 그냥 이 곱하기 일 씨가 되겠고, 삼 곱하기 사 씨, 사 곱하기 오 씨 이렇게 나타나네요. 그래서 마지막은 이 엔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 엔 씨, 여기는 이 엔에다가 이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타나고, 얘네들을 관찰을 해봤더니 같, 같습니다. 어, 삼 곱하기 사 씨, 사일 때는 여기가 삼 씨가 되겠죠. 사 곱하기 삼 씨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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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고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두, 이 전체 합이 오분의 사십팔이 될 텐데, 어, 두 개가 전부 같기 때문에 계산을 위해서 앞에 항, 요 항, 요 항, 그래서 홀수항 기준으로 얘네들의 합을 한 다음에 두 배의 동그라미 친 항들을 하면은 오분의 사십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홀수항들, 요, 요, 요것들만 계산을 해보면 얘네들은 지금 <clears throat> 일반항을 보면 홀수로 나가기 때문에 일, 삼, 오, 이 엔 마이너스 일이라서 이 케이 마이너스 일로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이, 사, 육, 이 엔으로 나오니까 이 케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일반항이 되겠고, 여기 C에 곱해진 요게 되겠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홀수항만 했기 때문에 원래 이 엔개였지만 n개가 되겠고, 일부터 n까지를 이렇게 넣으면 요 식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 케이를 하고요. C를 여기 써도 되는데 k랑 관계없어서 앞으로 빼고 이를 붙이면 이 씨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게 계산한 게 이제 오분의 사십팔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시그마 요 부분을 계산하면 되겠네요.
색깔을 바꿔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쟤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겠고요. 얘는 사를 앞으로 빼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제곱 마이너스 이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가 되겠고요. 어, 우리가 제곱의 합, 여기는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여기에 사가 곱해져 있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인데요. 여기 이가 있어서 약분을 하면 빼기 n에 n 플러스 일이 되고요. 약분을 하면 이, 삼은 육, 이, 이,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얘가 지금 보면 n에 n 플러스 일이 공통이라서 n에 n 플러스 일로 공통을 묶어내면 남아있는 게 삼분의 사 엔 플러스 이가 되겠고, 여기는 빼기 일인데 통분하면 삼분의 삼 이렇게 되겠고요. 얘는 삼분의 사 엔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계산한 게 요거니까 전체적으로 다시 정리하면 이 씨에다가 여기 n에 n 플러스 일에 사 엔 마이너스 일에 분의 삼는 오분의 사십팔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C가 구해놓은 게 있으니까 여기를 집어넣으면 C 대신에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곱하기 n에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n에 n 플러스 일에 사 엔 마이너스 일은 오분의 사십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녀석을 통분하고요, 아, 약분하고요. 그 다음에 이를 약분하면 여기가 이십사 이렇게 되겠네요. 이제는 더 이상 약분할 수 없으니까 여기 크로스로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분모에 여기 삼에 이엔 플러스 일이 있고 이십사니까 <laughs> 이십사에 삼에 이 엔 플러스 일는 이렇게 계산하면 오 곱하기 사 엔 제곱 어, 플러스 사 엔 마이너스 n이니까 플러스 삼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서 요 왼쪽 한번 계산 이십 엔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십오 엔 마이너스 오는 이렇게 계산하면 이십사에다가 삼을 곱하면 일 올라가고 이, 삼은 육에서 칠십이가 되겠네요. 칠십이에서 이를 곱하면 이, 사, 백, 칠, 십사, 백사십사 n이 되겠고요. 플러스 칠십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이십 엔 제곱 백사십사에다가 십오를 빼면 구가 되겠고요. 삼인데 이가 되겠고요. 백이십구 엔. 그래서 마이너스 백이십구 엔 칠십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칠십칠은 영이라는 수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수를 기준으로, 이 식을 기준으로 이제 n을 구할 수가 있을 텐데요. 어, n을 구하도록, 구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시 이쪽으로 와서 이십 엔 제곱 마이너스 백이십구 엔 마이너스 칠십칠은 영이라고 했는데, 곱해서 칠십칠이 되려면 일하고 칠십칠인데 얘는 아닐 것 같고, 칠하고 십일을, 여기는 십일과 칠이고, 어, 이십을 놓고 일을 놓으면 여기가 백사십, 여기가 십일, 여기가 빼기 하면 빼기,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인수분해가 쉽진 않지만 도전을 해보면 이십과 일, 십일과 칠을 해서 이십 엔 더하기 십일에 n 빼기 칠은 영임을 알 수 있고, n은 자연수니까 칠이라는 답을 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확률 변수, 이산 확률 변수의 평균을 이용해서 식을 전개하는 과정과 그다음에 규칙을 발견하는 방법, 시그마를 계산하는 법, 이렇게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